안녕하세요. 서스윗입니다. 스테인드 글라스 기법으로 로켓을 만들어 볼게요. 안쪽 부분은 오릴 거기 때문에 색칠하지 않을 거예요. 바깥쪽 부분만 색칠해주세요. 로켓 도안 이외에도 자동차, 열기구 도안도 있어요. 원하는 도안을 선택한 뒤 프린트해주세요. 가위로 오려주세요. 안쪽 부분도 오려볼게요. 로켓 위에 OHP film을 올려주세요. 풀을 발라주세요. 습자지를 붙여주세요. 습자지가 잘 붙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풀을 발라주세요. 습자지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요. 풀을 발라주세요. OHP 필름에 붙여주세요. 가위로 오려주세요. 스테인드 글라스 기법으로 만든 로켓 완성!